ONE경제TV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행복한 명절 연휴 보내고 계신가요? 메타마스크 사용자는 암호화폐를 직접 판매할 수 있습니다. 비자 카드를 사용하면 중앙집중식 교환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비자 카드를 사용하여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직접 변환하는 것이 쉬워질 것입니다. 백사십오 개국에서 암호화폐와 일반화폐가 만나는 세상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암호화폐와 일반화폐가 혼합된 세상은 VISA 카드 덕분에 가능합니다. 몇 번의 클릭으로만 연결됩니다. 공개 지갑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타마스크 및 트러스트 지갑에서 비자, 직불 카드까지 이제 비자는 웹쓰리 인프라 제공업체인 트랜삭과 제휴하여 비자 다이렉트 솔루션을 통한 암호화폐 인출 및 결제를 도입하였습니다. 이 연결은 백사십오 개국 이상에서 거래를 수행할 수 있는 문을 열어줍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전환 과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교환을 거치지 않고도 원에서 법정화폐로의 돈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트랜삭과의 비자 계약 덕분에 메타마스크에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구매 암호화폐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커피부터 국제선까지 원을 사용하면 현금 흐름을 늘릴 수 있습니다. staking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구매력을 잃지 않고 피아트 항목을 늘리기 위해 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완전한 통제권을 갖는 새로운 금융시대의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의 디지털 화폐원을 폴리곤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보내는 것을 명심하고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삼월 이십일 이전에 레이어 투에서 원을 잃지 말고 가족의 자산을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폴리곤 배포를 하지 않는 사람은 어떠한 거래도 할 수 없습니다. 삼월 이후에는 원을 사용하여 누구에게도 양도할 수 없습니다. 원비타 등 회사의 상품 및 서비스를 구매할 수 없으며 결제도 할 수 없습니다. 피투피 거래가 불가능하오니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딜쉐이커에서 원 브랜드의 새로운 전기차, 티비와 스마트폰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회사는 공개 포트폴리오에 원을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인류는 세계에서 가장 큰 부의 이동을 목격하게 될 것이며 암호화폐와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 모든 분들께 전달될 예정입니다. 금융의 미래를 향한 여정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원 공개 지갑이 암호화폐와 토큰의 세계에 연결될 것입니다. 당신에게 좋고 완전한 모든 것이 풍부하게 당신을 기다립니다. 이 메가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최대한 많은 원을 축적하세요. 당신의 경제적 자유는 이천이십사 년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책, 전자책, 팜플렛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